네, 이번에는 싱글 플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골프스타를 하다 보면 말이죠, 어느 순간에 막힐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저희들이 준비하는 이 동영상을 꼭 잊지 말고 하나하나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자, 진짜 실전 골프를 칠 때도 저희들이 뭐 좋은 클럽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합니다. 저도 실제로 뭐 싱글 플레이를 하는 골퍼지만은, 자, 좋은 클럽, 좋은 공, 이런 것들이 꼭 필요하거든요. 골프스타에도 일단은 뭐가 좋아야 돼요? 장비가 좋아야 됩니다. 자, 바로 한번 비교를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플레이를 하는데요. 자, 지금은 완전히 기본 클럽이에요. 기본 클럽을 가지고 한번 거리를 한번 내서 파쓰리긴 하지만 한번 비거리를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리는 백사십팔 미터예요. 바람은 영이고요. 기울기도 영 도입니다. 아이고, 잘못 맞았네. 클럽이 좋아야 클릭도 잘 될래나? 어쨌든 뭐 온은 됐습니다. 온은 됐고요. 자, 남은 거리가 십일 점 이 미터인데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임팩트가 정확하지 않으면 공이 뜻하지 않은 곳으로 간다고 우리 클라라 씨가 저한테 말을 해줬어요. 자, 알겠습니다. 제가 집중을 해서 라인은 약간 내리막이네요. 내리막이니까 오른쪽. 자, 경사도 오른쪽에서 왼쪽이니까 약간 오른쪽을 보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롱퍼팅이에요. 이 정도 거리면 롱퍼팅입니다. 자, 들어가 줘야 되는데요. 들어가 줘야 되는데, 아, 약간 왼쪽으로 벗어났어요.
아, 아까워요.
퍼터가 안 좋아서 그런가? 우리 흔히 하는 멘트가 그런 거잖아요. 그죠? 꼭 장비 탓하고 말이죠. 어쨌든 나이스 파예요. 자, 이번에는 파포홀로 가봐서 한번 비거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라이버 거리를 한번 보고 싶은데요. 파포홀이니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라이버 비거리가 백칠십 미터입니다. 자, 거리가 왜 이렇게 안 나죠? 저 실제로는 한 이백칠십 미터 정도 날리거든요. <laughs> 실제 나가서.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어우, 퍼펙트 샷!
샷.
거의 완벽한 거예요. 이거는 완벽한 샷을 보여드린 거죠. 자, 백팔십 미터. 아, 비거리 너무 안 나오는데요. 이럴 때 정말 땡깁니다. 강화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저 같으면 무조건 해야 됩니다. 남은 거리 육십일 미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거리 때문에 정말 하기 힘드네. 자, 이번에도 아, 나이스 샷.
나이스 샷.
홀컵에 붙여서 들어가야 되는데, 아, 안 들어갔어요. 하지만 버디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 만에 나이스 버디. 우우우우. 근데 비거리가 너무 짧아요. 백칠십 미터에서 뭔가 좀 비거리를 시원하게 늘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네, 이번에는 우리가 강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예요. 제가 클로이라는 그 신규 캐릭터가 있어요. 아주 예쁘게 생긴 여자 캐릭터인데 어찌 보니까 약간 좀, 예, 클로나쇼하고, 예.
제가 좀 낫네요, 그래도. <laughs>
<laughs> 아니, 이 캐릭터는 제가 보니까 한 삼십이, 이십, 한 칠, 한 삼십 좀 약간 좀 빈약한 것 같기도 해요.
빈약하죠. <laughs>
클라라 씨를 갖다 캐릭터로 넣었어야 되는데 어쨌든 아이템을 저희들이 한번 아, 구매, 구매라든가 뭐 행운 상자를 통해서 한번 뽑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화면에서 행운 상자가 있어요. 행운 상자를 보니까 고급 상자도 있고 또 행운 상자가 있고 마일리지 상자가 있는데 이 중에서 조금 좋은 클럽을 선택하고 싶다 그러면 고급 상자를 클릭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여기 보니까 별 표시로 되어 있는 스타가 오십 개가 필요하대요. 아무튼 저한테 지금 스타가 있으니까 좀 좋은 클럽을 갖고 싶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릭하는 순간 뭔가가 펼쳐지겠죠? 우와, 황금색! 과연? 오, 로즈 핑크 S 클럽. 오호호호호. 좋은가 이게? <laughs> 자, 좋은 클럽인지 아닌지는 여러분들이 강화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틀려지겠죠. 보관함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 자, 이번에 클라라 씨가 한번 해보세요. 어떤 거 해보실래요? 고급 상자 해볼래요? 행운 상자 해볼래요?
저는 행운 상자를 한번 눌러볼까요?
오케이, 그러면은 지 이십. 자, 요거, 아, 지 이천이라고 써져 있는 거 있죠? 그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자, 어, 이번에는 하얀 공입니다. 오, 이번에는 이엑스 클럽이 나왔어요.
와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행운을 얻는 상자를 열어봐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클럽을 획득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행운 상자에서 우리가 클럽을 이제 뽑았으니까 요것을 한번 강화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관함으로 가보니까 어, 여기 있네요. 우리가 뽑은 클럽 여기 있죠. 로즈 핑크 S, 그 다음에 아, 피니아 이엑스 클럽 이렇게 두 개가 있는데 로즈 핑크, 핑크색 클럽인데 요걸 한번 강화를 해볼게요. 아이템 강화를 누르니까 어떻게 돼 있죠? 일반 강화, 고급 강화, 명품 강화가 있는데 명품 좋아해요, 클라라씨?
저는 검소한 편이에요.
<laughs> 저는 명품 되게 좋아하거든요.
어머, 된장남.
그래서 골프 의상이라든가 모든 것이 다 명품이에요.
<laughs>
<laughs> 자, 강화도 마찬가지겠죠? 일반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고급스럽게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명품스럽게 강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자, 이 중에서 저는 일반 강화를 <laughs> 실제로는 굉장히 검소하기 때문에 일반 강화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천 지피가 들어가, 들어가는데요. 자, 요것도 어, 강화 행운권 구입 필요한데 어쨌든 사천 지피만 있으면 강화를 시작할 수가 있으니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어, 짜잔!
Good.
자, 임팩트하고 컨트롤이 일씩 증가를 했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더 강화를 하고 싶으시면 일반 강화를 한 번 더 누르시면 돼요. 강화 시작을 누르시면 두 번째 강화가 되겠죠?
짜잔! 자, 파워 이, 임팩트 이, 컨트롤 일 이, 그레이트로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그레이트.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강화를 하시면 되고요. 명품 강화를 하고 싶으실 때는 어, 뭐 명품 강화 요청서라든지 부가적으로 또 여러분들이 업그레이드를 하고 싶을 때 들어가는 재료들이 있어요. 그 재료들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시거나 뭐 아이템 드랍을 통해서 얻으시면 여러분들이 충분히 음, 여기 보니까 excellent 플러스 칠까지 돼 있네요. 이런 능력치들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클럽도 이제 강화가 됐고, 우리 왜 그런 말 있잖아요. 필드 나갈 때도 의상이 한 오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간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렇죠.
캐릭터도 예쁜 옷 또한 뭐 능력치가 많은 옷 이런 것들을 또 구매하시는 게 플레이를 하실 때 굉장히 또 유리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상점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점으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우와, 옷들이 굉장히 많아요.
음, 예쁜 옷이 많네요.
예쁜 옷 되게 많죠.
네.
자, 이 중에서 클라라 씨가 제일 마음에 드는 옷, 옷 하나를 한번 골라봐 주세요.
저는 이 윈드브레이커 화이트가 괜찮은 것 같아요. 제 오늘 예, 의상하고도 비슷하지 않나요?
윈드브레이커 세트. 아, 오늘 입으신 의상하고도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한번 입혀볼까요?
제가 제가 물론 더 제가 예쁘지만 <laughs> 제가 조금 더 예쁘지만 캐릭터 참 예쁘네요.
아, 뭐라고요? 병원에 언제 가시세요? 하시지? <laughs> 좋습니다.
오늘 끝나고 가보겠습니다.
<laughs> 자, 여기서 하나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것은요, 예쁜 옷들이 굉장히 많아서 많은 옷들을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들이 사실 수 있는 옷들은 다 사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능력치가 지금 윈드브레이커 세트 화이트는 능력치가 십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구매하시는 옷, 예를 들어서 음, 뭐 나는 뭐 캐주얼 세트가 마음에 든다, 그래서 블랙을 딱 선택하셨다 그러면 능력치 삼이 있죠. 여러분들이 옷을 입을 때만 그 능력치가 더해지는 게 아니라요, 처음에 우리가 살려고 했던 윈드브레이커 세트 화이트 능력치 십이와 좀 전에 골랐던 캐주얼 세트 블랙 능력치 플러스 삼이 합쳐집니다. 그래서 영구적으로 어, 적용이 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윈드브레이커 세트를 입었다 하더라도 능력치는 플러스 십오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누적되는 능력치를 여러분들이 활용하실 수가 있으시니까 옷이라든가 여러분들 이러한 부분들은 구매를 하시면 하실수록 능력치는 늘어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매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구매를 해서 보관함으로 갔더니 어, 막 잠겨 있는데 맨 밑에 보니까 N이라고 돼 있네요. 윈드브레이커 세트 화이트가 구매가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 어떤 골프 수업, 어떤 골프 레슨을 원하시나요? 자, 지금 클릭해 주세요.